언니.
너무 아팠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반대로 가셔야 돼요.
아, 길을 잃었나요?
이거 립밤이야?
언니 웃음 되게 가식적이다.
승아 고마워.
무슨 색이에요? 일단 들었는데 뭔가 그 뭐지?
어.
피는 완전
수기의 What's in my bag이래요. 아, 주머니에서 나온 거래요.
예, 사실 넣어.
이거
주머니에서 또 꺼내볼게요. 지호야, 너도 할 트리밍 버드 가방인데요.
이거래요. 진짜 넌 이거 진짜 좋아한다.
전 이 브랜드 광이에요.
우리 그때 어머 키티는 뭐야?
언니가 좋아한다고 했던.
제 키티인데 지호 얼굴이 살짝 비춰져.
<laughs>
귀엽다. 네, 시작할게요.
네.
그 가방.
자, 일단은
박박 긁어 쓴
그냥 없는 without.
<laughs> 피.
이거 완전 mute 컬러고요. 이렇게 오늘은 이만큼만 들고 왔는데 lip pencil이 아니네. Eyebrow, lip pencil, 아이라인,
아니 무슨 lip pencil 몇 개야?
블러셔, 혹시 모를.
어? 롬앤?
맞아요.
롬앤 거 좋아.
완전 cool tone이고요. 렌즈 케이스까지 있답니다. 홍스.
어.
어? 샀어? 어나더?
네, 전 샀는데 네.
뿌렸어 오늘? 아, 근데 이거 너무 잘.
그리고 네일쌤이 바르고 다니래요. <laughs> 네, 큐티클
아, 큐티클.
아하.
오일을 들고 다니는데 잘 쓰진 않아요.
맞아, 나 손톱 박살났어. 맨날 해가지고.
스타벅스 물티슈.
국룰이긴 해.
너도 있지?
아, 나 휴지 막 들고 다녀, 나도.
어, 국룰이긴 해.
이런 화장실 휴지랑.
혹시 모를 휴지 하나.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필수템 꼭 들고 다니고.
예쁘. 왜 다 핑크 색깔밖에 없으시네요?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보면 무채색 인간인데 핑크를 사실 좋아하는 하고 올리브영에서 산.
그니까. <laughs> 다 핑크 인간이네.
근데 이게 이클립스보다 더 상쾌해요.
유시브? 어, 진짜?
오, 이거 치약 엄청 유명하잖아.
헐, 대박.
다들
가글이랑.
저 이거
하나씩 드셔봤.
네.
손민수 할게요.
네, 마이 멜로디라서 좋아요.
야, 근데 뭐 조그마한데 되게 많이 들어간다.
진짜 그니까.
키티가 또 있어요. <laughs>
키티 되게 좋아하시네요.
화장품이 또 있어요?
네, 맞아요.
헬시핑크. 어, 나도 이거 있어, 지금.
이거는 우리 알죠?
시어노드? 아, 아니네.
나 시연우도 있어.
눈 밑에 살짝 이렇게 다른 lip pencil 전용.
그쵸?
오.
혹시 모를 고무줄과 인공 눈물도 여기 있고요.
이건 선물 받았어요. 제 돈으로 못 사니까.
야무지게 챙겨다닌다.
야, 왜 이거 네 돈으로 왜 못 사? 이것도 샀는데.
그니까.
<laughs>
이거 사야 돼서 제 돈으로 못 사서.
아,
네. 하고 혹시 모를 밴드.
밴드까지 챙겨 들고 다니는 사람이네요.
귀엽죠? 지호가 너무 좋아할 것 같으니까 하나 줄게요.
감사해요. 와.
이제 빗.
아하.
아,
네, 생머리잖아요. 이걸 안 빗어주면 부풀어 오르니까.
그치, 필요하지.
그리고 이게 일본에서 산 잔머리 카라인데요.
아, 대박.
알죠? 그 연예인들 이렇게 결 머리 살리는 거.
맞아. 헤어 마스카라.
네.
오늘 했어?
살렸는데 없네요.
이게 나도
귀엽죠? 껌 하나 챙겨 다녀요.
어머, 야, 야무지다, 얘.
진짜 야무지다.
하나 챙기고요.
아니, 이 조그마한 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그니까.
마지막 템. 핸드크림.
아하.
아, 인정. 뭐야? 000?
빵빵빵 핸드크림.
자, 이거 냄새 좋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laughs>
마친 나 입에.
끝. 지호 타임.
일단 저는 이 약속이 끝나고 혼자 공부를 할 생각이라 제가 지금 굴삭기 자격증을 따야 되거든요.
아, 야, 너 멋있다.
네?
<laughs>
<laughs> 굴삭기 자격증.
아니, 야, 근데 이거 힘들잖아.
네, 제가 다음 주에 필기 시험이 있어요.
아니, 진짜?
네, 저희 아빠 일 때문에 이제 제가 그걸 도와야 해서.
아,
이거 거의 케이스티파이 거예요.
아, 대박.
되게 좋은 선물 받았습니다.
너도 부자네?
네. 그래서 이제 맥스.
저 케이스 제가 사준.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네, 수기가 사준
야, 예쁘다.
보조 배터리.
진짜 자기 같은 것만 들고 다닌다, 진짜.
아니, 비교해봐요. 제 거, 지호 거 너무 해봐.
미치겠다. 각자 다 자기들 것만, 진짜 자기 같은 것들만 들고 다니는 게 진짜 어이없어.
아니, 진짜. 언니 있어, 보조 배터리?
나 안 가지고 왔어, 오늘.
그리고 이제 향수 샘플. 이거는 누구 거 뺏었어요, 제가.
너도, 어? 떼놓아? 나 이거 좋아해.
아, 그래.
어.
뺏었어요. 그냥 제 가방에 있어요, 그래서.
대박. 야, 나 이거 좋아해.
진짜 언니는 향친자다, 향친자.
어.
그리고 이거 수기가 추천해준. 다 깨졌지만, 개 박살났지만,
그 박살났는데요, 그냥?
진짜 좋아요.
디올. 네, 진짜
맞아, 이거.
저거 하면 진짜.
좋습니다, 이거. 마시멜로.
<laughs>
마시멜로.
야, 근데 지호의 보조 배터리가 미쳤다.
그니까, 진짜 자기 같은 거 들고 다녀.
그리고 이거 쿠션. 이거 제가 새벽에 어떤 사람 영상 보고 바로 질렀거든요?
안 와?
네. 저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사실 아누아.
안 와? 아니야, 이거 안 와. 스킨으로 좀
아, 맞아, 맞아. 스킨으로 유명한데 여기가 호수가 밝게 나오는 쿠션 촉촉하게 밝게 잘 나온다고 해서 이거 사봤고요.
괜찮아? 아.
아이브로우.
<laughs>
나 진짜 뭐 없는데 이제?
이거 블러셔예요. 이거 진짜 제 인생 블러셔.
아, 피?
네. 근데 이 컬러가 럼미라이트 컬러인데 제가 지금 너무 지저분한데 완전 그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피 인정. 아, 그러네?
그쵸?
겨울 쿨 톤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너무 애용하고 있고요. 립은 이렇게, 이렇게.
나 이거 있다. 하트 퍼센트지. 아.
이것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얘도 이뻐요. 이거 선물 받은 거.
아, 가방 정보도 알려주셔야죠.
아.
가방 정보요? 저 이거 에이블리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냥 가죽 백팩 치면 저는 20만 원짜리 이런 거 안 해요.
아니.
저 한 그냥 2만 원, 3만 원 안으로 끝내는 스타일이라.
그래. 휘뚜루마구로 들고 다닐 수 있게.
맞아요, 맞아요. 일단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상관없어.
아, 근데 언니는 얼굴 공개되죠?
내 핸드폰인데. 뭐 없는데 오늘?
조말론이야?
선물 받았는데 그 프리지아 이거 냄새 좋은 건 알고 있어.
프리지야?
냄새 진짜 짱 좋아. 다들 맡아보실래요? 그리고 이 핸드크림
전 나중에 말할게요. <laughs>
진짜 좋아. 이게 문질렀을 때 향이 다르다.
근데 이게 엄청 오래, 이게 향수보다 더 오래 가는 것 같아. 예, 그러고요? 근데 사실 대왕 청객대?
귀엽다, 언니.
이것도 <laughs> 협찬 받아서 사진 찍으려고 가지고 왔고요.
보여드려, 보여드려.
그리고
여기 엄청 유명하잖아.
응.
이거 같이 먹어.
아, 이게 다 거기 거구나.
아.
근데 저는 이거 좀 많이 새로운 게 생겼어요. 저 좀 새로운 게 많이 생겼어요. 이거는 오늘 수기가 선물로 사준 무화과잼. 무화과잼? 저도 며칠 전에 피를 털러 갔거든요. 그래서 피 마이 푸딩. 근데 이거 블러셔랑 진짜 예쁘다.
아, 그래?
근데 약간 단진.
머리야?
아니, 난 이거 너가 선물해준 거.
아, 그래? 이쁘더라고. 이쁘더라고, 어쩐지.
제발 다들 다 쟁이세요.
이게 30% 바닐라?
70으로 샀어요.
넌,
이게
30은 너무 연해서.
와.
뭔데?
피.
아니, 이게 진짜 이쁘대.
제발 쟁여주세요.
이게 토끼 혈입으로 유명해.
30이랑 70 있는데 저는 30보단 70이 제 스타일이라서.
웜톤이에요, 그러면? 그거면?
다른 버전이 있어.
근데 이 색깔
그래요?
응.
진짜 꿀템. 또 최근에 선물 받았는데 다른 색깔 이번에 새로 나온 거가 있는데 뭔가 나한테 없는 색깔이라 사고 싶어서 샀단 말이야? 너무 예쁜 거야.
오, 우와. 진짜 예쁘다. 빨리 보여줘, 보여줘.
예쁘지? 색깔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다.
그래서 가끔 메이크업 다르게 할 때
에요?
그리고 저도 똑같이
눈밑 보이죠? 완전.
무조건 있어야 되고 라카.
라카 립. 근데 언니도 립 만만치 않게 들고 다니네?
진짜 많이 들고 다녀.
엄청 많이 들어. 이건 좀 더 코랄. 근데 이건 여름에 발라야 좀 예쁠 것 같아.
여름 립.
묻었던 걸로 이건 핸드크림 또 들고 다니고 항상 들고 다니는 정샘물.
정생물 쿠션.
그리고 이거는 그냥 교정 케이스랑 양치도구.
아, 오케이.
우리 집 현관 키.
현관키.
포토 타임을 좀 가져볼까?
이배우 걸로 우리가 할인했어.
소리 듣자마자 바로.
진짜 아이돌이야.
몇 장 뽑아야 되지? 근데 왜 이렇게 삐뚤어 보이지? 아닌가?
한 8, 아, 한 10개?
열 장?
넉넉하게.
세 번, 네 번째. 이거야? 나 지금 이렇게 신었는데도 너보다 이만큼 작은 거야? 아, 정말.
여기서 한 1분? 인스타로 사진 찍어주고 <laughs> 협찬 사진 찍어주고 유튜브.
지금 유튜브도 찍어주고. 쩐다.
뭐야?
진짜 맛있어.
왜 끄는 거야? 이제 어디 가시죠?
저희 집 가서 홈파티 할 거예요. 솔로지옥 보면서.
누르시죠?
근데 여기 환승연애 나왔던 데 아니야?
그래? 3?
완전 연습실 짱 예뻐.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오디션. 그래서 약간 좀 떨림보다는 약간 기대돼요. 오디션 영상 하나 찍고.